락스 그 사건 알아요?
은호 가서 먹으면 알아.
저는 몰랐는데 락스 그 맨손으로, 아 그러니까 나도 몰랐어.
락스. 아, 그건 아, 이건 혼나야 돼. 그건 혼나야 돼.
저는 몰랐어요.
그거를 뭐 맨손으로 뭐
락스를 맨손으로 할랬어.
락스가 아 했어요, <laughs> 맨손으로.
왜?
그래 왜냐면은 그때 뭐 이렇게 뭐 묻어 있었어요.
예.
베개인가 어디 이렇게 막 커피가 좀 묻었나. 락스 비마트로 시켜가지고. <laughs> 근데 저는 손이 멀쩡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
또 하신 거죠. 예.
근데 저희 엄마도 혼내더라고요.
혼나야죠.
원래 경험하면서 배우는 거예요.
어.
그렇죠.
네.
감사합니다.
플리 분들이 걱정을 진짜 너무 많이 하시는데 네.
정말 많이 하실 것 같은데. 아, 그럼 이렇게 하자. 예를 들어서 이거 해도 될까?
네.
뭐 약간 이거 위험물질 아닌가? 라고 생각이 들 때 일단 하지 말고 버블해.
<laughs> 아, 오케이.
물어봐.
어.
형한테 버블 해도 돼요?
나한테 해도 돼. 나한테 해도 돼.
<laughs>
그냥 누군가한테 물어봐.
어,
버블에 이거 지금 이런 상황이 있는데 플리야 나 이거 해도 될까?
네.
라고 물어보면은 플리가 아마 얘기해 줄 거야.
알겠습니다.
어.
근데 다들 식염수? 식염수라고 하네요, 지금.
네.
식염수?
식염수 맞나요?
식염수 그거 아니에요? 그 렌즈.
식염수는 그거 아니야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소독수가 그거 맞죠?
어?
소독.
식염수랑 소독수랑 똑같은 거예요?
수로 끝나면 다 똑같은 건가요?
아예 다른 거예요.
아, 그래요? 아, 식염수 아니, 소독하는 거 아니에요?
미치겠다, 진짜.
아, 진짜 아니에요? 아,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.
어.
야, 소독수는,
아세톤이랑 이런 거 있잖아, 소독하는 거.
네.
야, 아세톤이 무슨 소독하는 거야?
식염수랑.
그러면 렌즈를 네.
야, 이거 각종 수들 지금 세계관이 충돌해가지고, 야, 나도 헷갈린다, 지금.
<laughs> 진짜.
네.
야, 자, 아세톤은 뭐냐?
아, 나 진짜
뭐, 매니큐어 이런 거 지우거나,
예, 알콜.
방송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라.
어.
응.
그거고, 소독수는,
아, 그건 알아요. 매니큐어 지울 때 하는 거. 그리고 뭐 네임펜 같은 거 지울 때.
그래. 소독수는 이제 뭐 다쳤을 때 그 소독약 냄새가 확 나는
네.
아, 불소.
그거고, 불소는 치약이고.
<laughs> 진짜.
<laughs> 잠깐만.
아, 몰라, 모르겠어.
잠깐만. 자, 그리고 이제 식염수는 그거지. 렌즈 꼈을 때.
네.
소독하는 거잖아요.
어.
소독이 아니라 이제 식염수는 렌즈를 보관하기 위한
네. 그 보관? 보관? 네, 그게
소독 기능이 있는 게 아니에요? 아, 진짜.
소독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
<laughs> 어.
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.
다쳤을 때 바르는 건 아니야, 식염수가.
네. 그러니까 씻어내는 거긴 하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맞아, 맞아, 맞아,
아,
씻어내는 거긴 맞아.
맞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맞아, 맞아, 맞아.
좀 많이 알아가네요.
네. 그럼 눈알을 이렇게
뭐 아무거나 막 쓰면 안 됩니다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, 식염수는 세척 기능.
세척 기능, 세척 기능.
네.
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해요.
아, 그리고 락스
어.
은호 가서 먹으면 알아.
그 사건 알아요? 저는 몰랐는데 락스 그 맨손으로, 아 그러니까 나도 몰랐어.
락스. 아, 그건 아, 이건 혼나야 돼, 그건 혼나야 돼.
저는 몰랐어요.
그거를 뭐 맨손으로 뭐
락스를 맨손으로 할랬어.
락스가 아 했어요, <laughs> 맨손으로.
왜?
그래 왜냐면은 그때 뭐 이렇게 뭐 묻어 있었어요.
네.
베개인가 어디 이렇게 막 커피가 좀 묻었나. 락스 비마트로 시켜가지고. <laughs> 근데 저는 손이 멀쩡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
또 하신 거죠. 네.
근데 저희 엄마도 혼내더라고요.
혼나야죠.
원래 경험하면서 배우는 거예요.
어.
그렇죠.
네.
감사합니다.
플리 분들이 걱정을 진짜 너무 많이 하시는데 네.
정말 많이 하실 것 같은데. 아, 그럼 이렇게 하자. 예를 들어서 이거 해도 될까?
네.
뭐 약간 이거 위험물질 아닌가?
라고 생각이 들 때 일단 하지 말고 버블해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물어봐.
형한테 버블 해도 돼요?
어, 나한테 해도 돼. 나한테 해도 돼.
<laughs>
그냥 누군가한테 물어봐.
어,
버블에 이거 지금 이런 상황이 있는데 플리야 나 이거 해도 될까?
네.
라고 물어보면은 플리가 아마 얘기해 줄 거야.
알겠습니다.
어.
근데 다들 식염수? 식염수라고 하네요, 지금.
네.
식염수?
식염수 맞나요?
식염수 그거 아니에요? 그 렌즈.
식염수는 그거 아니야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소독수가 그거 맞죠?
어?
소독.
식염수랑 소독수랑 똑같은 거예요?
수로 끝나면 다 똑같은 건가요?
아예 다른 거예요.
아, 그래요? 아, 식염수 아니, 소독하는 거 아니에요?
미치겠다, 진짜.
아, 진짜 아니에요? 아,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.
어.
야, 소독수는,
아세톤이랑 이런 거 있잖아, 소독하는 거.
네.
야, 아세톤이 무슨 소독하는 거야?
식염수랑.
그러면 렌즈를 네.
야, 이거 각종 수들 지금 세계관이 충돌해가지고, 야, 나도 헷갈린다, 지금.
<laughs> 진짜.
네.
야, 자, 아세톤은 뭐냐?
아, 나 진짜
뭐 매니큐어 이런 거 지우거나,
예, 알콜.
방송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라.
어,
어.
응.
그거고, 소독수는, 그래.
아, 그건 알아요. 매니큐어 지울 때 하는 거. 그리고 뭐 네임펜 같은 거 지울 때.
소독수는 이제 뭐 다쳤을 때 그 소독약 냄새가 확 나는
예.
아, 불소, 불소.
그거고, 아, 불소는 치약이고.
<laughs> 진짜.
<laughs> 잠깐만.
아, 몰라, 몰라, 모르겠어, 모르겠어, 모르겠어.
잠깐만. 자, 그리고 이제 식염수는 그거지. 렌즈 꼈을 때.
네.
소독하는 거잖아요.
어.
소독이 아니라 이제 식염수는 렌즈를 보관하기 위한
네. 그 보관? 보관? 네, 그게
소독 기능이 있는 게 아니에요? 아, 진짜.
소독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
<laughs> 어.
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.
다쳤을 때 바르는 건 아니야, 식염수가.
네. 그냥 씻어내는 거긴 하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맞아, 맞아, 맞아,
아,
씻어내는 거긴 맞아.
맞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맞아, 맞아, 맞아.
좀 많이 알아가네요.
네. 그럼 눈알을 이렇게
뭐 아무거나 막 쓰면 안 됩니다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, 식염수는 세척 기능.
세척 기능, 세척 기능.
네.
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해요.
아, 그리고.